여덟 번째, 발효가 시작되면 위에 덮어준 설탕이 점차 사라진다. 이 설탕이 삼십 퍼센트쯤 남아있을 때에 남겨준 설탕을 사십 퍼센트의 설탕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로 분량을 나누어서, 어, 이, 삼 회에 걸쳐 덮어준다. 온도, 습도 등을 환경에 따라서 이 기간은 동일하게 진행되지 않으므로 관심을 갖고 살펴봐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인삼 효소를 담는 데 있어서 설탕 양은, 어, 재료의 육십 퍼센트로 어, 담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사십 퍼센트 정도 설탕이 남아 있는데 이 사십 퍼센트 가지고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로 나누어서, 어, 반복해서 설탕을 넣어줘서, 어, 먹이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효가 진행되게 되면 위에 설탕을 덮어준 것들이 점점 점점 설탕이 없어지면서 인삼이 드러나게 되고, 그것이 설탕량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을 때, 어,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남아있는 설탕을 나누어서 또다시 위에다 설탕을 덮어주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고요. 이것이 제대로 함으로써 발효가, 아, 촉진되지 않고, 어, 삼투압적 미미한 발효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인삼의 향이 굉장히 좋으면서도, 어, 탕 색깔이 황금색으로 나오면서 인삼 자체가 쭈글쭈글해지면서, 어, 아주, 어, 좋은 효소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인삼 여덟 번째, 아홉 번째구나. 아홉 번째 인삼 효소의 발효 기간은 칠, 팔 개월 정도가 걸리고요. 어, 발효가 끝나면 재료를 걸러내고 원액만 숙성 용기에 담아서 숙성에 들어가면 됩니다. 숙성 기간은 일 년 이상을 숙성을 하시는 것이 아주 좋고요.
어, 또한 이상적인 숙성 기간은 이 년 이상을 숙성시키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걸 진짜 설탕이 만들어 설탕 설탕 다
어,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어, 달지 않는 명품 효소의 기본 체계를 형성하게 되고요. 그러면서 어, 우리 토종 인삼이라고 하는 부분이 얼만큼 중요하냐고 하게 되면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원초적으로 어, 인삼을 갖다가 음, 상온에다가 그냥 며칠 동안 놔두게 되면 이 인삼이 얼마만큼 음, 좋은가를 갖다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인삼이 에, 황토라든가 환경이 굉장히 좋은 인삼 같은 경우에는 상온에 놔두게 되면 한 십오 일 내지 이십 일, 한 달 정도가 되게 되면 어, 발효가 일어납니다. 아주 단단하고 발효가 일어나서 냄새가 아주 좋은 향이 나오는데, 인삼이 좀 좋지 않은 것들은 곰팡이 형성되거나 물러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잘 기억을 해 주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것이 아주 좋고요. 또한 어, 인삼 같은 경우에 효소를 만들기 위해서 미삼도 아주 좋고요. 또한 파삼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육 년간 너무 비싼 걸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인삼을 캘 때에 상처가 나거나 잘라진 인삼 같은 경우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효소를 담는 재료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
또 이제 약으로 씻어.
아, 수삼 같은 경우에는 열이 많은 사람들이 먹게 되면 오히려 열이 더 나서 안 드시면 참 좋은데, 어, 효소를 잘 만들어 놓은, 음, 인삼 효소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가 먹을 수 있게끔, 음, 바뀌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홍삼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음, 홍삼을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수삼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잘 손질해서, 어, 찌죠. 그래서 구중구포를 한다고 하, 하, 아, 구중구포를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홍삼이고요. 지금 인삼효소 같은 경우에도 어, 삼투압적 미미한 발효를 거쳐서 누구나가 먹어도 아주 좋은 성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, 인삼효소를 갖다가 잘 만들어 놓-, 놓으면 아주 면역성이 강하고 장력이 뛰어난
뭐가 이게 보고 지나치고
재료로서 지금
보고 지나치고
많이 드시게 되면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, 어, 인삼 효소를 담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, 어, 인삼 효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재료, 인삼을 갖다가 손질을 하셔가지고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하시고, 설탕은 황설탕을 준비를 하시는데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또한 이제, 어, 인삼 같은 경우에는, 어, 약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사이로 썰어서 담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칼 도마가 필요를 하고요. 또한, 어, 버무릴 수 있는 양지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효소를 담으시면 됩니다.
내가 최대한 K 문화를 주말에 피곤해서 아침에 게임을 안 했어요.
발효가 다 끝나고 숙성 과정이 끝난 재료를 갖다가 아,
너무
드실 때에는 원액 삼십 씨씨 정도에 하루에 두 번을 드시면 되는데요. 아침은 공복에 삼십 씨씨 정도 드시고요. 주무시기 전에 삼십 씨씨를 드시면 되고요.
아,
나는 희석해서 인삼효소를 먹고 싶다고 하면 인삼효소 삼십 씨씨에 물을 갖다가 네 배 내지 다섯 배 정도로 희석해 주셔가지고, 어, 수시로 드시면, 어, 아주 좋습니다. 특히, 어, 몸살이 나거나
엑셀.
면역성이 떨어졌을 때 피로 회복제로 쓰기 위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오늘, 어, 인삼을 이용한 효소 담는 방법을, 어, 설명을 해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도, 어, 효소 담는 방법을 갖다가 이론으로
I gotta go to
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이어가고자 합니다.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.